숨막히는 삼성들의 대결 마지막 결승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좌측이 크리스, 우측이 스파이크. 치열한 대전이 기대가 되는데요. 아, 먼저 우측의 스파이크 진영이 선공을 잡았고 강제 선타로 들어갑니다. 그 뒤를 이어 데릭의 치명적인 깨물기. 데릭한테 실제로 물리면 얼마나 아플까요? 크리스의 강제가 분노의 사슬을 시전하지만 침묵 효과는 아무에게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스파이크의 강제도 분노의 사슬로 맞받아칩니다. 아, 여기서 유리아론 베인까지 침묵 걸리면서 스킬을 쓸 수 있는 건 강제밖에 안 남은 상태인데 이러면 승부가 어떻게 될까요? 자스의 번개바람, 뒤를 이어 클로프의 메모리. 평타로 반격을 하고 있지만 승부를 뒤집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. 스파이크의 용이 자색 연운으로 강제를 강제로 퇴근시켜버리는데요. 아, 여기서 용의 이 연타까지 터지면서 크리스의 베인만 남은 상황. 승기는 결국 스파이크가 가져가게 됩니다. 치열한 삼성대전의 최종 우승자는 결국 스파이크가 되었습니다. 스파이크님 축하드립니다.